와우.
꼬, 꼬마 가수입니다. 천러입니다. 아, 반장 안 될 것 같아요. 저요.
지성이 하게 냅둘 거야. 어, 천러.
막형 하면 좋겠다. 다시요, 저 다시요, 저 다시요. 해찬 형 하.
아, 정말 좋아요.
<laughs> 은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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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요. 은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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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요.
고마워.
그러면 다음 천러가 한번 골라주세요.
오케이.
체육부장. 운동 잘하는 사람. 아니, 천러 꽂으라는 게 아니라 천러가 선택하라고.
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솔직히 제노 형, 제노 형, 제노 형 호버보드 진짜 잘해요.
아, 솔직히 학습부장은 제노 가져.
저요, 저요, 진짜 저요.
천러야, 너 진짜 아무것도 못 받았냐?
맞아요, 하나도 없어요.
야, 천러 한국어 공부하잖아. 한국어 공부.
맞아 맞아.
그러면 학습부장을 가져가.
예. 없는데? 제가 학습 부장입니다. 천러입니다. 제가 공부 너무 잘하기 때문에 이거 됐어요. 끝.
오.
예, yes, yes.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삼 분.
오 분 좋아.
솔직히 삼 분.
아, 아.
천러야, 오 분 살다 죽을래?
<laughs> 하나, 오케이, 푸시업 하자.
아, 건.
지금 이게 뭐 얼마나 오는 기회라고. 삼십 초 남았대요.
아. <laughs>
<laughs>